자, 안녕하십니까. 해선 트레이더입니다. 제 목소리가 들리시면 본방분들은 본방이라고 쳐주시고 유튜브 시청자분들은 유튜브라고 채팅 인사 쳐주시면 되시겠습니다. 들어오시는 대로 인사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야간은 고가까지 잘 올라왔네요. 자, 음, 여러분들 제 본톡방에 계신 분들은 이제 왜 차트가 이만큼 올라오는지, 어, 저녁 시간에 거꾸로 매도 물려가지고 이 야간 미장전까지 물려가지고 뭐 손실이 나고 이런 거를 이제 본톡방 분들은 왜 지금 이렇게 지금까지 올라오는 구간인지 아시겠죠? 그죠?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저, 저 해선 트레이더가 여러분들한테 명확하게 차트 구간을 싹 보여드리니까 이제 아시겠죠? 예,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. 그게 차트가. 예, 본톡방에 계신 분들은 충분히 다 이해를 이제 하셨을 거고 눈으로 보여드렸으니까, 예, 매일매일 그렇게, 예, 놀라움을, 어, 느끼고 계시죠. 음, 검은 세밀 변곡 차트는 멤버십으로 켜드리겠습니다. 해선트레이더 멤버십 방송으로 틀어드릴 거니까, 음, 멤버십 분들은 보실 수 있습니다. 유튜브의 일반 시청자분들은 못 보십니다. 목요일, 아, 금방 정다는 게 금, 금요일로 적어야 되는데, 예, 금요일로 수정했습니다.
체크 감사합니다. 검은 세밀 차트 지금 멤버십으로 지금 켜졌고요. 심님, 심님, 왜 심님 저에게 개인톡 안 주세요? 심님. 그 저한테 개인톡을 주셔야 됩니다, 심님. 그 안 그러면 톡방만 그냥 계신다고 하면 조금 있으면 강퇴됩니다. 제가 인원 정리할 때 내보냅니다. 그거 참고해 주시고요. 알아, 아셔야 됩니다, 여러분들. 본톡방 들어왔다고 그냥 조용히 몰래 숨어 있지, 숨어 있으면 되겠지라고 생각하다가는, 예, 저는 그렇게 숨어 있는 사람들 정기적으로 강퇴 정리합니다. 그 점 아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나스닥은, 음, 나스닥은 이렇게 잘 올라왔습니다. 올라와야 되는 이유는 본톡방에는 제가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. 차트도 보여드리고, 예, 다 보여드렸고, 자, 지금부터 구간은 지금 에스앤피는 아직 고가권에 좀 더 못 올라왔기 때문에 에스앤피까지 좀 더 올라 올리려면 이제 에스앤피가 이제 시가잖아요. 아직 위에 일 차도 있고, 어, 땡땡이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, 어, 아직 그 여기가 이제 고가권이긴 하지만 에스앤피가, 어, 고가권을 한번 더 보려면 에스앤피가 그 찍으려면, 어, 나스닥은 당연히 오버슈팅해서 따라 올라가겠죠. 그걸 감안하셔야겠죠. 예. 그래서 안전하게 매도를 보려고 하면 해트님이 좀 쉬라고 하셨어요. 그 말은 지금 방송 듣고 계신가, 심님? 지금 이 주, 이 주 됐나요? 이, 이 주 됐나요? 이 주 되지 않았나요? 시간 지나서 지금 그렇게 된, 그 기간이 지났나? 그거를 확인해 주세요. 그 다음에 목표가 부분은 지금 본톡방에는 제가 올려드릴게요.
좀 쉬라고 한 게 제가 일주일 쉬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몸이 안 좋으시니까 일주일 쉬고 다음 주에 개인톡 주시면 공부 시작할 수 있을 때쯤 저한테 개인톡 주시면 제가 첫 과제 드리겠습니다 했잖아요. 그게 아직 일주일이 안 지났단 말씀이신 건가요? 저는 지나가지고 지났기 때문에 지금 제가 언지를 드린 거거든요. 오, 오일은, 오일은 왜 이렇게 떨어졌네요. 심님 유튜브 듣고 계신가 안 듣고 계신가 그걸 모르겠네요. 자, 본톡방은 목표가 차트 올려드립니다. 확인하시고요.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정확한 명분을 좀 대시, 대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리 말땡빵 저리 말땡빵 하는 거를 저는 조금 싫어해서 어, 명확하게 언제 무슨 날을 그렇게 했고 그런 거를 좀 정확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. 제가 좀 두서없는 걸 좀 되게 싫어합니다. 네. 차트를 할 때는 그래야 합니다. 또, 어, 자, 나스닥은 지금 고가권에서 이렇게 튕기고 지금 움직이고 있고요. 요거 한번 올려드릴게요. 이렇게 튕기 올라가고 있고요. 하, 또 유튜브 시청자가 막 늘어난다 그죠? 하, 안 되겠다. 저기 뭐야, 오늘 유튜브 저기 멤버십으로 다시 켜겠습니다. 저 따봉 안 누르고 그냥 눈팅하는 사람들이 많아서, 예, 지금 스물네 명에 좋아요 열, 열세 개밖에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눈팅하러 들어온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. 이러면 또 사십 명, 오십 명까지 되고, 제가 방송 딱 마치면 제 방 다시 껐다 키면은 딱 열다섯 명밖에 안 돼요. 그러면 거의 삼십 명이 눈팅하러 들어온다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그 제 오늘 방송은 멤버십으로 다시 껐다가 켤게요. 한번 불편해도, 예, 그렇게 할게요. 안 되겠어요. 그 본톡방에 오셔가지고 배우시라니까 유튜브만 살짝 와가지고 그냥 들으시고 나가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, 예, 그렇게는 안 되겠어요, 이제는. 예. 자, 오늘은 멤버십 방송으로 다시 켜겠습니다.